안녕하세요. 아우토하임입니다. 오늘은 2월을 맞아 두 배로 더 드리는 아우토하임의 2월 프로모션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차량에 반드시 필요한 시공으로만 구성되어 있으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PPF 필름은 주행 중 도장면이 손상되는 것을 방지하는 보호 필름입니다. 돌방이나 스크래치 같은 사소한 손상부터 주차 중 벽이나 전봇대에 부딪히는 등의 상황에서도 PPF 필름을 부착하면 도장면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돌방의 경우 운전을 아무리 조심해도 앞차나 트럭이 튀긴 돌에 의해 차량이 손상될 수 있어 스트레스가 큽니다. 하지만 PPF 필름을 시공하면 이런 걱정 없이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. 2월 한 달간 국산, 수입 차종 상관없이 전체 시공을 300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단, 대형 SUV와 일부 차량, 사고 차량, 재도색 차량은 제외됩니다. 아우토하임은 최상급 미국산 원단인 아르고텍으로 제작된 울트라 PPF를 사용하며 투명 유광과 투명 무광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. 투명 무광은 추가 비용 50만원이 발생합니다. 랩핑은 차량의 색상을 변경하는 시공으로 도장 색상과 달리 다양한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2월 한 달간 고광택 전체 랩핑을 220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고광택 랩핑은 순정 도장면과 유사한 광택감을 자랑하는 필름입니다. 대형 SUV와 일부 차량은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1668-3868로 문의해주세요. 언더코팅은 차량 하부에 특수한 코팅층을 도포하여 차량의 부식을 방지하는 시공입니다. 폐차까지 보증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때까지 유지가 가능하죠. 부식 방지는 물론 방음과 방진 기능으로 소음과 진동까지 줄일 수 있는 세라믹 카본 언더코팅이 2월 한 달간 10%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됩니다. 차량마다 금액이 다르므로 자세한 비용은 아우토하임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언더코팅과 함께 시공하면 더욱 효과적인 방음 작업도 10만원씩 할인 진행 중입니다. 아우토하임에서는 보닛 방음, 카울 방음, 펜더 방음 이 가능합니다. 보닛 방음과 카울 방음은 엔진 소음과 진동을 줄여주며 언더코팅과 별도로 시공할 수 있습니다. 펜더 방음은 노면 소음과 진동을 감소시켜 승차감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. 하지만 반드시 언더코팅과 함께 시공해야 합니다. 언더코팅이 완료된 후 부착하려고 하면 접착력이 떨어져 시공이 어렵기 때문입니다.
지금까지 두 배로 드리는 2월 프로모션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. 자동차는 최소 몇천만 원이 넘는 중요한 자산입니다. 그만큼 보호도 철저하게 해야 합니다. 이번 기회에 차량 보호 시공을 확실히 하고 더 안전하고 쾌적한 주행을 경험해보세요.